너 같은 경우도 되게 학벌주의잖아.
아, 맞아.
물론 너의 레벨은 안 좋지만 너가 어 지금은 안 그럴 것 같아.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별로라는 걸 너가 알았잖아.
알죠. 그리고 별 신경 이제 점점 신경 안 쓰는데 한 일 년 전만 해도 이제
어, 어. 일 년 전만 해도 많이 신경 썼지.
맞죠.
학교 때문에 이렇게 되겠구나. 그러니까 핑계를 댈 구실이 된 거지.
아, 점점 학교 탓을 조금 했던 것 같고, 왜냐하면 좀 그때 당시에는 학교가 제 자랑거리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인서울이라는 그 간투가 높지 않으니까 이제 덜 자랑스러우니까 더 가시가 세, 가시를 세운 거죠.
어. 그 너의 논리가 또 이상 학벌이 낮아가지고 네가 그것 때문에 우울했다고 했는데 갑자기 또 인서울이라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랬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십 초 사이에도 너가 어 얘기가 어긋나 버리는 거야.
논리가 어긋나네요.
내가 너 유튜브 편집해주거나 그런 상황이 많잖아. 그래서 못 쓴 영상도 되게 많고 이미 올라간 영상 중에서도 그런 게 많은데 볼 시간이 많진 않으니까 뭐 넘어가고 그랬는데
네. 이게 중간에 좀 많이 빠져 있, 빠져 제가 빠져서 이제 설명을 한 게
어, 중간에 뭐가 빠져 있었어?
저 자신이 좀 자랑할 게 없잖아요, 애초에.
음, 어,
근데 이제 그나마 이제 인서울이라는 타이틀이 그나마 존재를 했었던 거죠. 근데 인서울 치고 솔직히 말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높다고 생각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어쩔 때는 자랑스럽고, 네, 어쩔 땐 자랑스럽고, 어쩔 때는 솔직히 조금 부끄럽고, 뭐 그런 느낌이죠.
음, 어. 그럼 이중적인 생각이 있다는 거야?
근데 그게 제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건데 이게 말로 또 표현을 못 하니까.
그럼 근데 너가 이렇게 얘기하지. 저는 대학 학벌에 대해서 되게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자랑스럽기도 한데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부끄럽기도 하다. 얘기를 해주면 너는 어떤 마음을 갖고 있어? 뭐, 아, 제가 너 학교에 너무 집착을 하고 민감한 부분이 다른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아, 너의 의도를 알 수 있잖아. 지금 의도가 뭐냐는 거지. 의도가 없어.
아,
부끄럽다는 거야? 자랑스럽다는 거야?
제 인생에 이제 좀 자기 합리화라고 해야 될까?
어.
그러니까 아, 잠깐만, 조금 조금만 잠깐만요.
그러니까 뭐 자기 합리화가 뭐 때문에? 어.
조금만 생각을 해볼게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내가 이런 게 되게 힘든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알고 너랑 얘기를 안 하는 거거든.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네가 말하는 게.
조금씩 말하자면 동기부여 측면에서죠.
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대학을 못 나왔으니까 공부를 해야겠다, 뭐 이런 동기부여를 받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
근데 막상 아,
너가 그 얘기를 꺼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목적을 모른다는 거야, 사람들이.
이게 말을 한다는 게 생각은 많거든요.
종현이 만났을 때 걔가 아마 그런 기분이었을 거야.
생각이 많은데 표현을 자제로.
계속 애들이 물어봤잖아, 이것저것 친절하게. 근데 대답을 못하니까 지 입장에서도 불편하니까 떠나버렸잖아.
맞죠.
너가 그런 기분 아니야?
그쵸. 뭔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이걸 납득적이게 설명을 못 하니까.
지식이 없는 거잖아.
맞죠. 끼남처럼 대학을 갔어도 책 한 권 안 읽고 허송세월 보내면 이렇게 설득의 힘이 떨어집니다. 끼남과 함께 책을 읽읍시다. 끼남과 독서 모임 하실 분 인스타 디엠 보내주세요.